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행하실 때 예수님 주변에 몰려든 많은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무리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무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전에 등장했던 무리와는 조금 느낌이 다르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전에 등장했었던 무리는요, 갈릴리 지역에 사는 무리를 가리켰는데요. 이 갈릴리 지역의 무리는 어떤 무리였느냐? 예수님의 행하시는 그 큰 일들을 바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몰려든 무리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십일 장에 등장하는 무리는 이전에 등장했었던 갈릴리의 무리라기보다는 유대 지역의 무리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 무리들은요, 어떤 무리였느냐? 믿음이 없고 미련한 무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이 유대인들은 이렇게 믿음이 없고 미련한 무리라 할 수 있느냐 하면 세 가지 오늘 무리가 나오는데요. 먼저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하게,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어 사람을 다시 말할 수 있게 하시는 이런 이적을 행하셨다 했습니다. 그러자 무리가 이 사건을 두고 뭐라고 말하느냐 들어보십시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시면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귀신이 쫓겨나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보면 사람의 마음이 어때야 되겠습니까? 예, 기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치유받았잖아요. 구원받았잖아요. 자유함을 얻었잖아요. 그러면 기뻐해야 마땅할 텐데 이상하지요. 이 무리는 기뻐하기는커녕 이렇게 놀라운 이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비방하더라는 것입니다. 바알세불을 힘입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 사람이 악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반응할까? 왜냐하면은요, 이 무리는 아마도 시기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감정이 왜곡되어 있었기 때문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감사할 일을 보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분명히 감사할 일이거든요. 근데 감사하지 못합니다. 기뻐할 일을 보고 기뻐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슬퍼할 일을 보고 슬퍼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공감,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분노해야 할 일을 보고 분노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감정을 온전히 표현하지 못해요. 드러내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 보면은요, 그 안에 시기하는 마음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시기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감정을 왜곡시켜 버리는 거예요. 분명히 기뻐해야 되는데, 분명히 감사해야 되는데 시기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웃지 않습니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수많은 감사의 조건들 가운데에서도요, 굳이 불평의 조건을 찾아서 불평합니다. 예수님을 대하는 유대인들의 마음도 그랬더라는 거 아닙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예수님께서 피리를 부신다는 거예요. 즐겁고 감사하고 기쁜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피리 소리를 듣는 유대인들이 춤을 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큰둥하게 앉아가지고요, 무심하게 냉정한 표정으로 앉아가지고요, 예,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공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시기하는 마음이 그들의 감정을 왜곡시켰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의 감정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렇게 기뻐해야 할 일을 보고도 기뻐할 수 없다면 여러분의 감정을 왜곡시키는 시기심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이 왜곡되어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도 없고요, 경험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시기하는 어리석은 무리가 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잘하는 것을 보면 예, 기뻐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잘하는구나, 칭찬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는구나, 격려해 주십시오. 그게 우리가 가져야 할 마땅한 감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에서도 경험하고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 이 일들을 기뻐할 줄 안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또 어떤 무리가 있었느냐? 이 무리 가운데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시기하지는 않지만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고 그저 육신적인 세계로만 예수님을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예수님을 임신하고 또 출산하여 양육했던 누구요? 마리아는 참 복이 있는 사람이었지요. 그래서 마리아가 임신했을 때 엘리사벳도 마리아를 축복했다는 거 아닙니까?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축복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예, 네가 복이 있다. 마리아에게 복이 있다고 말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수님을 뵌 태와 예수님을 어, 저, 먹인 젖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이 무리의 말은 예, 틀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임신한 마리아만 복이 있는 것이 아니지요. 사실 정말 복된 사람은 누구냐? 예수님께서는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예, 육신적으로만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너희들이 복이 있다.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나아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영원히 구원을 받고 진리로 살아가게 된 사람들이 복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관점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정말 이상한 대답을 하시지요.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키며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그렇죠. 육신적인 관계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관계를 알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무리의 이 여인은 그 사실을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저 육신적인 관계로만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이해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관계를 육신적인 관계로만 이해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영적인 것입니다. 남이 아니에요. 우리는 서로 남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마치 남처럼 얼마나 시기하고요, 얼마나 갈등하고요, 얼마나 싸우는지요. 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 형제와 자매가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관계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영적인 관계를 알고 이 사실이 의미하는 바 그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전부 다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로구나. 이 사실을 아는 게 얼마나 귀한지요. 자, 그리고 예수님은 앞서 무리가 제기했던 문제 십육 절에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다 했는 거 아니, 아닙니까? 이 표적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데 니느웨 사람들과 남방 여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니느웨 사람들과 남방 여왕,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여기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방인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니느웨 사람도 이방인이죠. 남방 여왕, 아마도 스바 여왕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스바 여왕도 이방인이지요. 이렇게 그들은 모두 이방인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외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던 사람들이고요. 남방 여인은 솔로몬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요나보다 크고 솔로몬보다, 솔로몬보다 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유대인이라고 하는 너희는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그저 표적만 보여달라고 구하느냐 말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자가 과연 표적과 이적을 본다고 깨닫겠습니까? 그저 잠깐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 있는 것 같아도 예, 말씀이 공급되지 않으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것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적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면은 표적과 이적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표적과 이적을 보고 몰려든 많은 사람들에게, 무리에게 예수님께서는 꼭 말씀을 가르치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저 신기한 현상에만 관심을 갖고 있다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무리와 같은 사람일 것입니다. 신기한 현상에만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로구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진리로 깨닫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었던 것이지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던 어리석은 무리를, 무리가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시기심에 사로잡혀서 감정이 왜곡된 사람, 감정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영적으로 알지 못하고 그저 육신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사람들.
그런가 하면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그저 표적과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만 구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어리석은 무리 되지 마시고 여러분 깨끗한 감정으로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고 예수님을 영적으로 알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로구나, 하나님 하늘 가족이로구나 깨닫고 말씀을 듣고 진리를 깨달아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